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예, 오늘 정말 어제에 이어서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또 3258, 네, 장중에는 3262포인트까지 올랐었는데요. 어쨌든 코스피가 이렇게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 계좌는 <laughs> 코스피는 사상 최고치인데 뭐 저희 계좌는 최고치가 아니긴 한데요. 어쨌든 지수는 지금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추가 매수하기도 굉장히 좀 부담스럽죠. 이렇게 사상 최고치에 추매를 하면 항상 물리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추매를 좀 조심스럽게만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지금 꾸준히 상승이 나오고 있고 이제 계속 이제 3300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좀 증시 분위기가 좋아지는 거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코스닥은 뭐 그냥 거의 오늘은 본전 수준에서 마감을 했네요. 코스닥도 빨리 좀 천스닥을 좀 넘었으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분위기를 좀 그래도 같이 올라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개인들만 매수를 했지만 그래도 코스피는 사상 최고치를 가는데 뭐 전혀 어려움이 없었고요. 오늘 추이를 보시더라도 뭐 크게 많이 흔들리지 않고, 항상 요즘 보면은 또 좋은 게 오후 들어서 이렇게 막 떨어지면서 마감되는 게 아니라 장 마감 오후 되면서 오히려 이렇게 쭉 상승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이런 마감이 되는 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흐름 자체가. 그래도 어쨌든 투심이 막 그렇게 죽어있지 않은 것 자체가 정말 좋은 거 아닌가 싶고요. 이제 저희 계좌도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는 있는데 언젠가 계속 플러스가 하나씩 늘다 보면은 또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일단 제 보유한 코스피 종목 보시면은 뭐 효성첨단소재 뭐 계속 지금 뭐 올라주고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최근 이틀 동안 이렇게 좀 상승폭이 오늘 3.8% 그리고 어제도 뭐 3% 정도 이렇게 좀 이틀 사이에 6%, 7% 정도까지 올라서 지금 흐름이 괜찮고 오늘 이제 플러스 전환했는데요. 역시 이렇게 좀 앞으로 뭐 유망한 뭐 쪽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좀 신재생에너지 관련된 종목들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괜찮을 것 같고, 로켓도 오늘 오랜만에 또 올라줬고 삼성 SDI도 이렇게 좀 올라줬기 때문에 좀 역시 기다리면은 언젠가 계속 이렇게 좀 흐름이 온다라고 믿고 이렇게 종목만 괜찮으면 계속 기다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삼성전자도 뭐 조금씩 조금씩 계속 8만 원은 지키면서 계속 좀 움직여주고 있고요. 오늘은 뭐 크게 크게 하락한 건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종목 얘기 안 할 수 없죠. 정말 무섭습니다. 카카오가 오늘 시총 64조인가요? 그렇게 되면서 시총 3위를 올랐다고 합니다. 시총 기준으로 3위로 올라섰다고 하는데 정말 요 흐름 보면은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진정한 성장주 아닌가 싶거든요. 이런 차트 모양 보시면 정말 어마무시하고요. 정말 아쉽습니다. 뭐 차트로 보면 한 요쯤에도 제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요쯤에도 매도를 한번 했던 것 같고, 그 옛날 그 작년으로 이제 들어가면은 작년 요 급락할 요쯤에도 <laughs> 제가 보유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무시하네요. 요 카카오 이제 합병했을 당시랑 비교하면은 지금 거의 10배 올랐다고 하거든요. 아쉽습니다. 이런 거 보면, 그죠? <laughs> 그 성장주를 믿고 이렇게 참 기다리다 보면 이렇게 좋은 날이 오는데 그거를 하기가 어렵죠. 개인 투자자들이 참, 개인 투자자들이 그런 걸 하는 거는 사실 쉽지 않은 것 같고요. 그래도 이렇게 오르는 거 보니까 카카오 보유하신 분들은 참 부럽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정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사실 또 지금 들어가긴 굉장히 또 어렵고 그냥 쳐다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주로 이렇게 급등한 것들은 그냥 쳐다보면서 축하드리고 배 아파하고 그냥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는 이렇게 오늘 많이 올라줬는데요. 저는 뭐 지금 추가 매수하기엔 너무 너무 부담되기 때문에 그냥 앞으로 계속 오르더라도 계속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대단한 종목이고요. 카카오 물론 앞으로 계속 뭐 관련 자회사들 뭐 상장 이슈도 있고 계속해서 좋긴 한데 이미 지금 너무 올라가지고 뭐 추가로 접근하기엔 굉장히 좀 걱정이 되네요. 그리고 오늘 코스닥 종목 보시면은 오늘 뭐 전반적으로 코스닥은 그 지수처럼 제 계좌도 뭐 이렇게 강보합, 약보합 정도로 마감이 됐는데, 그래도 우리 엑세스바이오 이렇게 오늘 200원이라도 오른 게 어딥니까? 아직 뭐 수영장에서 빠져나오고 있진 못하지만 오늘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SD바이오 센서 관련해가지고 이런 또 대신증권에서 보고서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공유를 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SD바이오 센서는 어제 이제 공모가 뭐 수정됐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거 관련해가지고 공모가 하단 상단 기준으로 해보면 2021년 기준 PER가 4.1, 4.7, 하단은 4.1, 상단은 4.7, 12개월 포워드로 보면은 PER가 5, 5.8, 22년 기준으로는 6, 6.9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공유드린 이유는 뭐 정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증권사에서 우리 지금 액박권은 <laughs> 없기 때문에 이렇게 신규 상장하는 종목 이런 식으로 지금 보고 있다는 차원에서 이제 공유를 드렸고요. 우리 액바거 12개월 포워드 기준으로 PER 5 적용하면 주가 얼만큼 갈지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1분기에만 지금 우리 지금 뭐 영업이익 뭐 1,800억 정도 나왔기 때문에 12개월 포워드로 보면은 요 SD 바이오 센서보다 훨씬 지금 저평가됐다 정도는 이해가 될 것 같고요. 지금 한 절반 정도밖에 지금 평가를 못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게 SD가 뭐 상장해서 혹시 뭐 조금이라도 오르기 시작하면은 어쨌든 비교했을 때는 더 저평가라고 판단은 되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오른다는 건 아니죠. 근데 그럼에도 지금 다른 뭐 보시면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PER를 19.6까지 적용받고 요 PER 할 때 14.64배를 지금 SD바이오센서는 적용을 했다라는 차원에서 참고하시라고 공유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실 SD바이오센서 공모를 할 마음은 <laughs> 없습니다. 사실 공모를 들어가기에는 SD바이오센서 공모할 거면 사실 액바 사는 게 낫죠. 다만 여기서 좀 의미 있는 건 여기 썼듯이 22년에도 어느 정도 실적이 나오는 걸로 valuation을 평가했고, 지금 SD도 마찬가지고 액바도 현금이 지금 많기 때문에 현금 있는 것 자체로도 뭔가 좀 다른 걸 할 수 있다. 사실은 뭐 그런 차원에서 긍정적이다라고 대신증권 보고서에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뭐 직장인분들 광복절, 개천절 대체 공휴일 지정 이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빨간 날들 증가할 것 같다고 해서 너무 좋아서 공유 한번 드렸었고요. 그리고 WHO에서 바이러스 확산이 백신보다 빠르다. 그래서 백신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는 그런 내용들 공유를 드렸습니다. 우리 또 최동원 회장님께서 뉴스를 보내주셨는데 지금 영국이 지금 델타 변이의 속수무책이다, 뭐 이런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영국이 원래는 좀 사회적 거리를 쫙 완화하려고 했는데 지금 그런 부분들 봉쇄 해제가 연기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영국에 아는 지인이 있어가지고 연락을 해봤는데요. 이런 변이 때문에 좀 걱정은 있다고 합니다. 물론 요것 때문에 뭐 사람들이 대신에 막 백신을 많이 맞으니까 그런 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심각한 중증 환자로 가는 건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다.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들은 좀 있는 것 같고 그런 효과는 좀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확진까지는 지금 좀 변이들 때문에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우리나라 기사는 조금 더 자극적으로 나오지 않았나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물론 코로나 진단키트 실적이 지금 피크치를 찍은 건 맞겠지만 그래도 앞으로 계속해서 갑자기 뭐 실적이 급감한다기보다는 어느 정도는 나와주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제 비중 큰 거 또 어떤 구독자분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자기도 갖고 있는데 이런 이제 질문 해주셨는데 제가 계속 전에 한 번도 공유 드렸던 것 같은데요. 지금 전반적으로 이엔에프테크놀로지 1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안 좋았고 2분기도 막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상반기에 좀 이슈들이 있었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해서 미국 공정도 그렇고 하반기부터 조금 회복이 될 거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엔에프테크놀로지는 기본적으로 지금 꾸준히 우상향했던 그리고 우상향할 종목이기 때문에 실적 자체가 기다리다 보면은 저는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좀 더 조정이 오면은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추가 매수할 기회를 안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유드린 거와 같이 코스닥 지난주에 1위가 이엔에프테크놀로지입니다. 공매도 거래 비중 1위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은 또 공매도 공매도가 갑자기 늘어나면서 17%가 이제 공매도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좀 하락에 더 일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일단 기다려서 실적 나오고 하면은 다시 또 매수가 들어오면서 좀 더 좋아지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크게 걱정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시면은 일단 효성 첨단 소재까지 플러스가 되면서 플러스 계좌가 하나씩 늘고 있습니다. 한 개였다, 두 개였다, 세 개, 네 개, 다섯 개까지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기다리다 보면은 또 전체 계좌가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 계속 대응할 건 없습니다. 뭐 ENF만 좀 더 떨어지면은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떨어져 주질 않네요. 그리고 컴투스도 뭐 기다리다 보니까 마이너스 20%에서 지금 조금 많이 만회가 된 상황이고요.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걱정 안 되고 기다리면은 또 수익을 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여기 우량주 계좌도 기다리다 보니까 결국에 다 파란불일 때가 엊그제였는데 기아 플러스, 삼성 SDI도 또 플러스 전환했고요. 나머지도 뭐 마이너스 된 것도 대부분 양호합니다. 물론 코스피 지수처럼 사상 최대치를 가지 못하지만 플러스인 거 계속 수익 실현하니까 어차피 남는 거는 이렇게 파란불이 많이 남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제 이제 영상 정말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뭐야 이거 계좌가 다 파랑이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는 플러스인 걸 계속 꾸준히 수익 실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남는 건 당연히 뭐 파란불이 많이 남아 있을 수밖에 없고요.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요런 일별 실현 손익, 이 수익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실제로 내냐 안 내냐 뭐 이런 거죠. 뭐 실제로 뭐 이렇게 수익을 계속 내냐, 이렇게 수익 실현하냐 뭐 이런 게 중요한 거지, 사실은 뭐 지금 계좌가 뭐 파란불이냐 아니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커지면 추매하고 플러스 커진 거 또 수익 실현하고 계속 그러다 보면은 수익은 계속 누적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는 좀 사상 최대치인데 뭐 조금 계좌가 뭐 불붙으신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은 아유 내 계좌는 뭐 지수처럼 움직이지 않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 종목 하나하나 괜찮다고 생각되시면은 기다리다 보면은 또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좀 뻔한 얘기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꾸준히 실적 나고 또 뭐 배당까지 주면 금상첨화죠. 그런 종목은 뭐 걱정하지 말고 그냥 계속 기다리면 또 많이 빠질 때 또 추가 매수하고 또 급등할 때 또 그 물량 팔고 그냥 그렇게 그냥 원칙대로 대응하면은 결국에는 수익은 계속 누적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